감사합니다.
어때요?
어땠어요?
네, 세븐틴 선배님들의 예쁘다 그리고 위너 선배님들의 Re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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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그래도 반응이 좋으시네요.
저희도 뿌듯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진짜 열심히 했어요.
저희가 새로운 커버 무대도 준비하고 그리고 보이그룹 선배님들의 커버 무대까지 열심히 준비해봤는데요. 저희가 보이그룹 선배님들의 커버 무대를 선곡한 이유가 있어요.
네, 일단 되게 강렬한 퍼포먼스랑 이제 보이그룹 선배님들의 칼군무가 너무 멋있어 보여서 한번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 싶기도 했고요.
맞아요.
저번에 제가 메들리로 짧게 보여드렸을 때 되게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한번 멤버들이랑 다 같이 제대로 준비해보자 해서 준비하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걸그룹 선배님들의 커버 무대와 다른 점이 있을까요?
뭔가 걸그룹 선배님 무대 커버할 때는 뭔가 라인이나 춤선이 예쁜 거를 더 집중을 했다면 아까 앞서 무대했듯이 <laughs> 보이그룹 선배님 무대 커버할 때는 뭔가 힘과 파워와 저희의 약간 에너지를 보여드리려고 연습한 게 약간 다른 점 같습니다.
오늘 하이 텐션 보여드린다 그랬잖아요, 저희가. 근데 좀 전달이 됐을까요?
네! 완전 up됐어요. <laughs> 아무도 날 말릴 수 없어.
맞아. 아무도 널 말릴 수 없어. 저희가 또 아까 영상 준비한 거 잘 보셨죠? 네! 저희가 이제 질문을 받아봤는데 혹시 우리가 받았던 질문 중에 기억에 남는 질문 있는 사람?
저 있어요.
뭐예요?
제가 이렇게 질문지에 되게 귀여운 실수를 하셨더라고요. 이렇게 수진 언니의 고향을 물어보시려고 했던 것 같은데 저와 수진 언니가 합쳐진 소진아 고향이 어디니?
그럼 이 기회를 틈타서 두 분 고향 알려주세요.
저는 전라도 광주에서 왔습니다.
사투리.
사투리.
소은이 아버지랑 전화할 때 사투리 갑자기 나오죠.
제가 평소에 사투리는 잘 안 쓰는데 아빠랑 쓰면은 조금 쓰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아빠 어디요?
아빠, 언니 그 정도 아니잖아요. <laughs>
밥 먹었어?
그냥 어휴 나는 못해 이런.
난 못해.
나는 못해.
부끄러워.
부끄러워요.
저는 고양이 안 키워요.
고향 어디죠?
점점 난 강아지 키우는데. 저도 강아지 키우는데.
저는 저는 서울 사람입니다.
또리야 보고 있니? 다랑아 또리야.
오, 서울 여자.
서울 여자.
네, 다들 고향이 어떻게 되세요?
저 고향. 저도 서울이요.
오. 재희는요?
저도 서울이요.
제 고향 모르시는 분? 설마.
자야.
아, 말한 적 없지 않아요?
한번 맞춰주시면 안 돼요?
많은데?
어디게요?
저 고향 어딜 것 같아요?
아!
정답!
센스 폭발.
네.
제 고향은 대전입니다.
아,
네, 대전 사람이에요. 의외죠?
그러면 저희가 궁금했던 게 있어요. 저희가 이제 팬분들의 질문 한번 받아봤잖아요. 그럼 이제 저희가 팬분들께 궁금한 거
드디어
질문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항상
저요!
말해주세요.
말하세요.
팬분들께 진짜 꼭 여쭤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 어떻게 하다가 저희를 알게 되셨고 어떻게 또 이렇게 Pre-Show까지 <laughs> 찾아오셨는지 정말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맞아요, 진짜 궁금했어요.
얘기해 주실 분.
페이브를 보기 위해 태어났어요.
저희는 여러분을 보기 위해 태어났어요.
아, 진짜. 그리고 또 없으세요?
또 없어요? 아, 맞아요. 믹스나인으로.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저희 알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궁금한 게 있는데 저희가 커버곡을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저희가 했던 커버곡 중에 어떤 게 제일 좋으셨는지.
예쁘다 괜찮았어요?
또.
맞네요.
또 해주세요. 마시멜로.
마시멜로.
오.
뱅뱅.
아,
뱅뱅.
잘 알아주신다.
그러니까요.
그러면 저희 다음에 또 커버할 기회가 있다면 어떤 곡 커버했으면 좋겠어요?
오.
고맙다.
오, 저희가 한번 노력해보겠습니다.
네, 노력해보겠습니다. 정말.
빨간 맛이요?
빨간 맛 궁금해하니.
갑자기 랜덤 플레이.
그러니까요.
즉석 커버. 그럼 여러분은 앞으로 커버해보고 싶은 곡이 또 있어요? 있을까요?
저는 곡보다는 이제 밝은 곡들을 저희가 많이 했잖아요.
네.
그래서 뭔가 몽환적이고 다크하고 시크하고.
아이고, 아이고.
무슨 일이에요? 무슨 일이에요?
아이고 우리 재희.
아이고 우리 재희.
No, no, 이걸 해야지.
누가 쏟았어요?
재희 아니야? 누가 쏟았어요?
이거 분명 이제이.
누구예요?
<laughs>
아이고 좋으신데요?
수 벨라나?
네. 언니 일단 곡 말하는 거 말하세요. 네.
죄송합니다.
곡 말하는 거 말하세요.
그냥 그래서 약간 몽환적인 약간 FX 선배님들.
FX 선배님들.
빠졌어요. 가은이가 레드 라이트에 빠졌어요.
맞아요. 저는 또 남자 그 보이그룹 선배님들 거를 오늘 반응이 되게 좋았잖아요. 그래서 한 번 더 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완전
I need you
또 다른 댄스 저희 즉석 커버 할 수 있어요. 다 아까 했던 것 중에 뭐 다시 보고 싶은 거 있으세요?
아까 했던 랜덤 플레이 댄스 중에 좀 다시 보고 싶은
정아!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
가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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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거 해볼까?
한 번만 더.
가시나? 가시나.
단체 가시나.
단체 가시나 한번 가시죠.
잘 모르지만 해볼게요.
잘했어요. 카피도 능력입니다.
아, 저 준비한 개그가 있어요.
뭐요? 우리도 원래 준비한
즉석으로 하는 거야?
저희 무슨 티 입고 할게요?
뭐라고?
저희 무슨 티 입고 할게요? 정답!
죄송하대요. 자, 인사드립시다.
사실 큐티도 입고 왔어요.
귀여워요.
귀여워요. 네. 귀엽네요.
잠시만요. 여러분, 저희 언제부터 5명이었죠?
어? 몰랐어요?
맞다.
아니, 아까 전에.
아까
여러분, 먼데이 언니랑 지윤
아니, 아까 전에 화장실 간다고 가서 안 오길래 그냥 두고 왔어요.
네.
어디 간 거요?
어떡하죠?
인생 타임이잖아요.
타임이요.
사실 제가 먼데이 언니랑 지윤 언니의 행방불명을 압니다.
행방불명을 알아요?
저희가 아까 처음 말씀드렸을 때 정말 다양한 무대를 준비했다고 기대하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 단체 무대에 이어서 두 언니들의 솔로 무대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제가 아까 슬쩍 보고 왔어요. 와, 진짜 엄청납니다. 저희 그럼 빨리 무대 만나볼까요?
저희 그러면 같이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크게 청해주세요.